안녕 sweet. 굿모닝 or 굿나이트.
안녕. 우린 잘 시간.
아침 아홉 시야? 어때? 아홉 시 우리 얼굴 보는 거. 아, 잉.
저희 오늘 자유시간 했어요.
맞아요.
쇼핑했죠.
쇼핑했어요.
저희 오늘 아까 방금 레스토랑 갔다 왔는데 길 가다가 어 맛있는 냄새하고 이끌리듯이 아무 때나 들어갔거든요.
응.
결국 뭐 먹었냐면요. 뭘 많이 먹었는데 일단 봉골레랑 라자냐랑 뇨끼랑
원래.
볼로네제.
부라타 치즈.
볼로네제랑 부라타 치즈랑 그리고 스테이크 먹었어요.
스테이크.
근데 이게 다 하나씩 시킨 게 아니라요. 어떤 건 두 개 두 개 시켰답니다.
김밥, 주먹밥. <laughs> 냥냥냥냥.
<laughs>
뭐지, 친구?
일.
이.
삼.
<laughs>
<laughs> 세은이 산책했어요.
그 세은이 센트럴, 세은 센트럴.
네? 근데 그 찍먹했어요. 산책 코스. 아니 산책한다고 해서 나는 갔는데 산책 찍먹하고 쇼핑하러 갔거든요.
아, 찡.
저 그래서 이 팀으로 합류한 거예요.
아, 저희가 세 명 세 명 나눠서 다녔는데 이 세은, 시은, 윤 그리고 수민, 아이사, 재이 이렇게 나뉘었는데 <laughs> 세은이 관광 산책하는 줄 알고 갔다가
진짜 나 억울해. 나는 분명 아니 산책하고 가는 길에 쇼핑센터가 있다고 해서 거길 잠깐 들렸다가 다시 산책하고 브루클린 다리 그걸 보러 가려고 했어요.
언니 저 머리 감겨줘요? 아, 안 갔어요?
안 갔어.
아, 안 갔어? 이따 갈래?
안 갔어. 네?
<laughs> 지금 시간이.
<laughs> 야경.
그래서 진짜 저 완전 산책 진짜 잠깐 했어요. 십 분 했나?
저희는 쇼핑만 했어요.
그때는.
네.
맞아요.
그래서 이 팀으로 제가 합류했답니다. 마지막에 식당에서 합류했어요.
완전 귀여운 모자 샀다요?
나 깜짝 놀랐어요. 귀걸이 달려있어.
<laughs> 귀걸이 달려있는 모자.
레전드.
써볼게요.
귀, 귀걸이 잘못 달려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여기 귀걸이 달려있다고요.
물어보더라고요.
이게 스타일이야. 약간 나 이거 약간 이렇게 웃기지?
근데 좀 웃기다.
야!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
<laughs> 두피에 귀걸이 달린 느낌?
너 써볼래?
어!
저요?
응.
오, 오, 오.
앞머리 봐.
어, 나도 앞머리 내려서 써야겠다.
어때요?
오.
와.
소라게.
예, 예쁘시네요.
네.
소라게. 개. 소라게. 생개.
어머 어머, 나 머리 봐.
돈 주고 산 거 아니지? 네.
네?
어, 돈 주고 사.
네? 무슨 그런 말을 하세요?
천주부하네. 아, 지금 이 필터 색감 때문에 그래요.
다들 아이스크림 케이크랑 케이크 중에서 뭐 좋아해요?
케이크.
아이스크림 주세요.
음.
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케이크. 뜨진 오늘에 어울리는 모습. 이것도 월평 봤었는데.
아.
월평은 아니었고 주평이었을걸?
아이스크림에
아닌가?
아니요, 그 비주얼
어, 나도 본 적 있는데.
내게 다가와요.
그거,
비주얼 월평이 뭐야?
그 표정만 하는 거.
아, 맞다.
제스처랑.
우리 회사 트레이닝 완전 발전됐더라고.
뭐 하시던데?
뭐예요?
뭐 엄청 많았어. 뭐가 뭐였지?
너 혼자만 알면 어떡하나 알려줘야지.
무슨 뭐 엠씨 하는 거 예능 그런 수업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.
오.
나 왜 안 해주셨지?
진짜요?
<laughs> 나 왜 안 해주셔?
안 해도 재밌어. 셀카 수업도 있대.
네?
어, 맞아, 맞아.
아, 나 좀 했어야 되네.
진짜?
어디서 해요? 저 거기 갈게요. 수업 한 번만 해주세요.
근데 우리도 그런 거 있었지 않아? 아닌가? 맨 마지막에?
음, 나는 그게 있어. 아, 진짜 나 오늘 내가 생각했을 때 오늘 진짜 스타일링이 짱이다 하는 날에 셀카를 예쁘게 찍고 싶은데 예쁘게 안 나와.
음,
음.
그게 좀 답답해.
그런 날이 있죠.
특히 오늘 같은 날.
그런 날이 있어.
그런 날은, 그런 날은 라이브를 켜.
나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.
것만 같은 날 땅땅땅.
아, 뭐라고?
그런 날은 라이브를 켜.
어. 근데 킬 수 없는 상황에는?
그래서 켰나?
끝나고 켜야지.
일단 그래서 오늘 키긴 했어요.
<laughs> 왜냐면 그러면 움직이는 너를 다 담을 수 있기 때문에.
나 솔직히 말해도 돼?
응.
한 번씩 세은이나 채영이가 찍는 곳에서 슬쩍 가서 찍거나 얘네가 들고 있는 각도로 슬쩍 가서 똑같이 들어보긴 했어요.
어때요? 나와요?
근데 사람마다 얼굴이 달라가지고.
맞아.
맞아요.
각도가 달라.
아, 네.
각도랑 조명이랑 다 사람마다 어울리는 게 달라서. 난 그래서 그렇게 자연광을 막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.
맞아. 음.
난 좀 진해야 잘 나와가지고.
난 자연광. 타끼.
자연광.
<laughs>
근데 가끔 너무 조명이 세도 너무 세면 안 나오던데.
맞아요.
그치. 그래서 나도 그렇게
어, 난 완전 반대인데.
너무 정면에 있다기보다는 대각선에 있거나 옆에 있어야 돼요.
난 일단 뭐가 잘 나오는지도 모르겠어.
음.
그걸 알아야 셀카를 잘 찍을 수 있어.
그래서 못 골라, 사진을.
음.
저 머리색 많이 빠졌죠? 제가 원래 이 색으로 염색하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흑발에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바뀌었네.
난 딱 지금 색깔 좋아.
으야.
흑발을 못한 이유가 있어요. 흑발이 색깔이 제일 진하잖아요. 하면은 내 머리가 대머리가 될 수도 있어.
네?
안 돼. 흑발이 제 머리가 상하거든. 근데 나 이 히메컷을 했잖아요, 이번에. 근데 이게 내 얼굴형에 되게 잘 맞는 헤어 같아. 왜냐면 항상 이게 머리를 풀면은 여기가 가려지면 되게 얼굴이 부해 보였거든요.
히메컷 잘.
음.
일단 여기 없애니까 여기 환해져서 얼굴이 덜 부해 보이더라고. 그래서 딱 잘 맞는 머리 같아요.
언니 단발이 너무 궁금해요, 저는.
나도 하고 싶어. 나 이 머리가 좀 길면은 도전해볼까 해요.
나는 왜 머리가 안 질릴까?
그 잘 어울리니까.
그래서 나는 뭔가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나.
언니 빨간 머리에서 검정색 덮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근데 빨간 머리도 잘 안 질렸어. 사실 빨간 머리도 계속 더 할 수 있었는데 투어 가야 되니까.
음. 음.
뿌염 때문에?
염, 염색을 계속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
그치, 그치.
음.
건데.
빨간 머리가 또 되게 땀 흘리면 옷에 너무 잘
그게 진짜
끄앙이.
묻고.
컸어. 맨날 땀 흘릴 때 빨간색 땀 흘-, 흘러가지고 옷에 맨날 젖고 그랬거든요.
음.
근데 언젠가 또 빨간 머리를 한다면 하고 싶어. 다른 거 말고.
뭐요?
나도 빨간 머리 해보고 싶어요. 안 어울릴 것 같아.
좀 밝은 빨간 머리면 괜찮을 수 있겠다.
언젠간.
전 빨간 머리 하고 싶었는데 나중에 언젠간 진짜 나중에 할 거예요. 왜냐면 빼기가 힘들대요, 색이.
언니 분홍머리 할 때 얼마나 뺐어요?
수도 없이?
근데 나도 빨간 머리 했을 때 나도 꽤 많이 뺐어. 한 네 번?
그 뿌염 때문에 계속 뺐다가 다시 핑크 덮고 뺐다 다시 핑크 덮고 했어. 근데 처음에 일단 두 번밖에 안 뺐어요.
너 얼마 안 뺐네. 나는 한 번 빼고 처음에 네 번 하고 갈색 머리 하고 또 두 번인가 더 했던.
그게 너가 흑발을 했어서 그래. 흑발 염색을 했어서 그래. 너가 전에 파란 머리 했다가.
아, 맞아. 그건 맞아.
어.
그래 생각보다 잘 안 빠졌어.
나 두 번 빼고 핑크 했을 때 좀 주황기 많이 돌았어. 그것 때문에 계속 다시 탈색하고 하고.
너 탈색 진짜 많이 했잖아.
나 탈색 진짜 한 오십 번 했을걸? 그 정도 아닐 수도 있어. 한 이십,
한 삼십, 삼십 번?
할 때 두 번 뺐는데.
아, 삼십 번 했을걸. 나 상도야.
네?
알아, 알아. 너 새로, 새로 곡 만들었잖아.
아, 아 봤는데.
넌 기도야. 경기도.
난 상도 투야?
응.
<laughs> 웃겼다.
<laughs> 그니까. 넌 뭐야? 대전 충청도인가?
충청도?
그럼, 그럼 청도.
서울은? 울. 대전은 그냥 대전이래.
대광.
그래서
이?
아! 어, 이 언니 왜 이래? 아, 왜 이래요?
어허. 엉덩이 드럼. 아, 진짜 이 언니 말, 말짱이야.
말짱이야 미친이야 미친 지금.
말짱 고양이 됐어. <laughs> 눈썹 왜 만져요? <laughs> 눈썹 만지지 마요.
아이사 꾹꾹이래.
<laughs> 다들 괜찮은 거지 이러네. 괜찮아요.
I'm okay.
스윗은 이제 아침을 시작하겠지. 한국 스윗들은 파이팅. 오늘 하루도 파이팅.
파이팅!
파이팅!
어딨지?
출근 파이팅.
파이팅!
공부도 파이팅.
다 파팅.
조심히 가세요.
맞아.
회사.
파이팅!
파이팅!
오, 오,
아,
파이팅.
어, 쏘리.
네. <laughs>
파이팅!